가수 이승기의 최근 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승기가 처가와의 관계를 단절하겠다는 입장문을 발표했는데요. 그 배경에는 장인인 이홍원 씨의 구속이 있습니다. 이홍원 씨는 코스닥 상장사 퀀타피아의 시세조종 사건에 연루되어 구속되었으며 주가를 조작해 200억 원대의 부당이익을 챙겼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승기는 입장문에서 가족 간의 신뢰가 크게 훼손되었다며 처가와의 관계를 끊기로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결혼 후에는 가족 문제라며 선을 그었던 이승기가 이렇게 입장을 바꾼 이유는 바로 장인의 범죄와 관련된 사건 때문입니다. 그의 아내인 이다인도 아버지와의 관계를 정리하는 듯한 뉘앙스를 풍기고 있으며 이로 인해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또한 견미리 씨와 그녀의 두 딸도 이번 사건으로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견미리는 과거에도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된 남편과 재혼한 경력이 있어 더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번 사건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고 있으며 이승기는 앞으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건강한 사회를 위해 책임감 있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그의 활동에도 많은 관심이 쏠릴 것 같습니다.